안녕하세요, 큰언니입니다. 저는 친정으로 갑니다. <laughs> 우리 할머니네 집은 저희 집에서 차로 오 분 거리. <laughs> 그러면 할머니네 집으로 가볼까요? 고고! <laughs>
어이구.
뭔 고기를 이렇게 많이 했어?
사람이 몇이냐?
엘에이알비야?
응. 이게 그렇구만.
이 찌는 거야? 이렇게?
응, 쪄갖고 아니 얼른 해. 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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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
떡국이다. 떡국?
아니 하나 해버려 하나. 응? 하나 해버려.
빨리 먹고 싶다.
뭐?
명절이 되니 동생들을 보게 되네요. 너 진짜 못생기게 나온다.
나?
응.
왜 잘 이 정도면 그래도 평균이지.
어디가 평균이야?
평균이지. 와, 근데 살 되게 쪘, 많이 쪘다 나. 이렇게 보니까.
야, 나 떨어지겠다고.
아니 어떻게? 열로. 아, 그래 이렇게 해.
아, 미친년들. <laughs> 아, 좋다.
미쳤어.
<laughs>
어, 네 아들 좀 오늘 좀 괜찮나?
어, 화면발 잘 받아.
요즘 외모에 물, 물 오르는 중이야.
어디가?
응?
아, 잠깐만.
그냥.
설정 잡지 마. 설정 잡지 마 이것들아. <laughs> 언제부터 그런 데만 했다고.
저요? 팔십일이요.
우리 조상한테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인사.
부서졌어? 나도 피씨방에서 한번 샷건 쳤다가 다 부서져가지고 도망갔어. 어떤 새끼가 튕겨가지고.
못 잘랐나? 어?
자, 서.
뭐 또 해?
마지막.
뭐 이렇게 많이 해?
십오.
세배할 때가 오겠지.
됐다.
끝났어.
그거 하다가 그거 부사관 훈련 받으러 갔는데 엄청 힘들다던데.
아니 그러니까 연주야, 숟가락.
부사관 훈련.
요거 큰오빠네 거, 세민이 거. 왜 작은 오 저기 산준이 거 줬어? 요거 아빠네 거. 이따가 저 김, 거시기 나물도 가져갈 거지? 어.
나물? 안 가져가.
뭐 전하고 떡국하고 또 뭐 갖고 가고 싶어?
전. 응. 또? 갖고 가고 싶은 거?
말해. 잡채?
어, 잡채.
또 말해. 또 뭐 잡채하고 또 뭐 줘, 세미야? 나물도 나물은 주지 마.
갈비, 갈비.
갈비는 먹어보고. 갈비는 안 돼.
갈비는 안 돼?
갈비는 없어.
다 먹었어?
어, 없대. 조금 줄게.
대박이다.
잡채. 요거 왜 요, 요, 요놈 왜 이렇게 조금 있냐? 세미네 거, 큰오빠네 거. 요 세미 잡채 좀 주라.
우리 할머니 이뻐.
이쁘냐?
음.
꽃 같아. 핑크핑크하고.
엄마.
새뱃돈 줄 준비 다 되셨나요?
준비됐어요?
이걸 벌고?
어, 버는 애들은 좀만 줘.
응, 만 원씩 주고 안 번 애들은 이만 원씩이고. 응? 주지 말라고?
<laughs> 주지 말라고?
응?
학생들, 학생들.
너도 왔어? 저 경례.
끝났어.
끝났어?
어.
벌써 끝났어?
어. 끝이야.
끝! 끝이야 벌써?
옛날치 않아.
어, 돈 많이 남았네.
<laughs>
작은 형! 얼마나 좋아. 딱 붙어. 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유 우리 이렇게 이리 와봐.
고맙습니다 해야지.
이리 와봐. 다시 해봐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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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다시 해, 세 번.
다시 해.
시작.
다시.
네, 아유, 지우 고마워.
이렇게
자, 이렇게 받아야 돼. 두 손으로. 두 손으로 감사합니다. 그래 막 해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나오세요.
아, 돈이 아직 몰라.
우리 이제 나왔어?
자, 끝났어.
어, 나 끝났어? 왜 돈이 나가다 마네 이거?
그래, 예전만치 않아.
어메, 그래 오빠?
예전만치 않아.
아이고, 새뱃돈 없어서 새 돈으로 바꿔왔다.
돈 주는 사람이 이쪽에 안기는 거야.
나는 성이라도 보이려고. <laughs> 너
이야.
여기 붙여 붙여 붙여.
십 분이다.
끝났어.
다 끝났냐?
응.
어메, 새뱃돈 부족할 줄 알고 조금씩 줬더니.
응.
다 끝났습니다.
예전만치 애들이 많지 않아.
<laughs> 야, 반갑다, 야. 새뱃돈.
여기 찍고 있는데 안 찍으려고 너무 힘들어. 너무 많아. <laughs> 아주 세, 아직도 세 명이나 더 남았어.
그래. 맞아.
왜 안 들어와?
애기가 울어서 달래고.
이거 내 거 아니야? 이거 뭐야?